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정명입니다. 자, 지금이 목요, 아, 금요일 새벽 네 시 반인가 그래요? 아닌가? 뭐, 하여튼 네 시, 다섯 시 사이인데, 사실 강의를 올려야 되겠지만은 지금 오늘은 좀 바빠가지고, 아, 어, 힘들 것 같고, 어, 그래서 대신에 생각한 게, 어, 짧게 찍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편집도 안 하고 할 수 있는 게 뭐 매장 구경이나 한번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오프라인, 어, 렉처노트 사무실이 요즘 이야기가 많죠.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곳인지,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후문 쪽인데 이쪽으로 오진 않아요. 주차장 쪽으로. 원래는 이제 정문을 통해서 오고요. 어둡죠? 어, 보통 이렇게, 이게 저쪽 정문을 통해서 내려와서 여기에 있습니다. 어, 한번 보시면은 이제 오면은 들어오기 전에 항상 요걸 좀 읽어주세요. 그래서, 어, 경고 문구입니다. 그래서 들어오기 전에 이곳은 민감한 비밀이 오고 가는 마술인들의 공간입니다. 반드시 지켜야 할 규칙이 있으니 꼭 정독하시고 들어오세요. 규칙 일! 마술사의 물건에 함부로 손을 대지 않을 것. 규칙 이! 마술을 두 번 보여달라고 하지 않을 것. 규칙 삼! 마술을 보고 알 것 같다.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에이, 별거 아니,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마술사의 기분을 배려하지 않는 발언은 절대 금지입니다. 이걸 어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건 자존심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가 속기 싫어가지고 그런데 그런 것들은 여러분 마술에 속았다고 자존심 상할 필요 없습니다. 마술이 그런 건데. 어, 그 다음에 이제 규칙 사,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입하신 마술 도구는 다른 손님 앞에서 연습하지 마세요. 이거 해법 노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중요해요. 사람이 없을 땐 괜찮은데 주말 같은 사람이 많으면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존칭 써주시고요. 뭐, 온라인이다 보니까 이제 그냥, 그냥 부르시는 분, 다케이님 이러면 되겠네요. 뭐, 하여튼 뭐 그러면 안 되고, 그 다음에 고양이를 괴롭히면 안 됩니다. 고양이가 있는데 좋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해볼까요? 아, 참고로 좀 정리가 안 되어 있습니다. 아, 아, <laughs> 원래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아, 사실은 이제 오픈할 때는, 아, 오픈 시간에 정리가 잘 되어 있으니까요. 아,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게 저희 사무실 전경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도구들이 이렇게 있고 쇼케이스 두 개가 있고 티비도 있습니다. 티비에서는 보통 뭐, 어, 마술 영상 같은 걸 틀어놓고요. 어, 뭐 꺼놓을 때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뭐, 아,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저기 우리 이쁜 디니가 있고요. 포즈가 굉장히 요염해졌어요. 얘가 나이를 먹더니 이제 숙녀예요. 나이도 많아져서. 그래서 디니야, 한마디 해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앵무새도 아니고 말을 못하는 거야. 그래도 야옹이라도 해봐, 엄마. 그래서 아, 왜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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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야, 아야, 물을라 그래. 어, 디니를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지금 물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장난치는 거예요. 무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어, 발톱 나온 거 봐. 그래서, 그래서 아프지 않습니다. 그냥 입에 살짝 넣어 놓는 그 정도고. 아, 이건 아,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아, 정수기 있습니다. 그래서 목마르신 분들은 여기서 이제 종이컵으로 물을 마시고, 또 여기는 이제 뭐 연습 테이블이에요. 그래서 와가지고 이제 여기서 거울 보면서 연습하고, 예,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의자도 꽤 있는데 이 의자는 제가 정리를 해, 하면 깨끗해 보이고 굉장히 넓어 보일 텐데 의자가 정리 안 돼서 좀 안 넓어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여기는 이제 메인 테이블이라 불러요. 메인 클로즈업 테이블이라 그러는데, 예, 이제 좀 뭔가, 어, 제대로 쇼를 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에 이, 이쪽에 와서, 어, 마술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관객들한테 보여주는데, 아, 마술 보여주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항상 저 자리를 잊, 잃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뭐 유명한 그 칼리라던가 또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 오면 이 자리에 앉혀서 마술을 보여달라 그럽니다. <laughs> 제의를 많이 줄여주거든요. 아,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서재예요. 서재인데 어, 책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많이 이제 사서 쌓인 건데, 어, 보시면은 이제 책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고르기보다는 저 헤카테가 고르는데, 어, 책을 보시면 알겠지만 다 옛날 책들이죠. 고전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 Discovery Witchcraft라는 요 책은 이제, 어, 굉장히 오래된 책인데, 헤카테님, Discovery Witchcraft 이거 몇 년도에 나온 거죠?
네. 천오백팔십사.
천오백팔십사 년도에 나온 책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 최초의 마술책이라고 이라고 일컬어져 있죠?
네.
예, 뭐 그런 책이고, 뭐 휴가드, 해리 로레인 뭐 아시는 분은 아실 건데 뭐 그쵸? 그래서 근데 다 영어라서 다이버넌, 아, 제가 존경하는 마술사인데 책이 있는데 다 영어 책이어서 뭐 사실은 많이 안 보시더라고요. 예, 뭐 어쩔 수 없죠. 그래서 뭐 영어 좀 되시는 분들은 와서 보시면은 굉장히, 어, 좋을 겁니다. 특히 예, 그 다음에 여기 한국 책도 있어요. 테이블 워크 제 거 있고, 에피파니 있고, 또 한국 책 몇 개 있습니다. 뭐 이런 거, 이게 이건 아주 오래된 한국 마술책. 요거는 이제, 어, 마술과 기술의 비결이라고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최초의 한국 마술책이고요. 예, 이런 책도 있고 되게 고서 같죠? 예, 이런 것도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하시는 매장, 아, 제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보통 저는 이제 이 쇼케이스 뒤에 있어요. 뒤에서 여러분들을 반갑게 맞이하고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아, 그래서 보시면 이제 여기 저희 재고들, 아, 이렇게 있고요. 예, 이제 이게 그 뭐야, 이 서랍이, 서랍이라거나 이거 뭐라 그러지? 전시장? 전시장인데 이제 거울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고 안녕. 보시면 이렇게, 예, 이게 mental photography인데 멘탈 포토가 저희 가게 베스트셀러예요. 그래가지고 제일 많고, 어, 뭐 여기 이제 이쪽은 카드, 카드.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뭐 도구죠. 예, 정리가 잘 안 돼 있는데 하여튼.
그 다음에 이제 쇼케이스. 여러분들은 이거 보지 말고 이 쇼케이스만 보시면 됩니다. 이 쇼케이스 있는 도구가 다 저기 있는 도구들이 다 쇼케이스에 있는 거니까요. 다 하나씩 뜯어서 샘플로 여러분들이 보여달라면 보여줍니다만은, 예. 이제 여기는 이제, 어, 쇼케이스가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왼, 왼쪽 오른쪽 있는데 왼쪽 거는 이제 트릭 카드들, 트릭 카드들, 그러니까 마술 도구들이죠. 예, 마술에, 어, 마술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도구들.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다 있고요. 뭐 유명한 와우라든지 엔에프더블유, Built for Five, 뭐 여기 이제 트릭 덱들 다 있죠. Popeye the Popper 여기 있고, Invisible 카드툰, 라이징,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카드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이제 여기 노멀 덱들이에요. 그래서 일반 카드들입니다. 그래서 어, 다 뜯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한번 사기 전에 한번 만져보고 싶다, 촉감을 느껴보고 싶다면 이제 제가 이렇게 건네줍니다. 그래서 한번 만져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어, 제 컴퓨터인데, 예, 주로 이제 업무할 때 사용을 합니다. 예, 뭐 이 정도면은 뭐 된 것 같고, 아, 그리고 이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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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냉장고 쪽, 이쪽 안은, 어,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이쪽 안쪽은 이제 저희 사무 공간이에요. 그래서 저기서 이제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데, 그렇죠. 저긴 들어오시면 안 되고, 이 파란색 선을 넘어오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선, 이 선을 넘지 말아야 할 선이라고 불러요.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지 마시고요. 네, 뭐 그렇습니다. 네, 어, 다시 한번, 한번 좀 쭉 둘러볼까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예, 디딘이 항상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항상 무섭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 이, 이 의자들 정리하면 완전히 넓어 보입니다. 그래서 아, 요거는 이제 제가 옛날에 그 <laughs> 예, 복싱 할 때 그 샌드백 다이어트 하는 겸 쓰고 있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어, 보통 주말 같은 경우에는 이 여기가 이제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근데 이제 한 다섯 여섯 명 있으면 충분할 정도인데, 어, 또 아니다. 더 있을 수, 한 열 명 넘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있으면, 근데 이제, 어, 주말 같은 경우에는 심하면 스무 명까지 여기에 차요. 그러면 이제, 어, 의자가 저희가 한 열세 개 정도 있는데 그 나머지 일곱 분들은 서서 있고, 예, 그리고 안 나가려고 그럽니다. 재밌어가지고. 예. 그래서 웬, 어, 학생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은, 어, 평일에 오실 수 있는 분들은 평일날 오세요. 그때는 굉장히 한가합니다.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가 항상 저 쇼케이스 뒤에서 후후 이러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마술도 보여주고 서로 마술도 보여주고 그러고 옵니다. 네, 뭐 그렇습니다. 뭐 오시는 길은 어, 약도를 보면 굉장히 어렵게 느끼지, 느껴지지만은 한 번 오면요 쉽다는 걸 느낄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네, 렉처노트 사무실에 전경이었고, 아 요거 이제 요것도 이제 규칙을 안, 읽, 안 읽고 들어온 사람이 많아서 이거 써놨습니다. 해법 요구 금지입니다. 어, 뭐 뭐 가르쳐 주세요 이런 건 안 돼요. 해법을 요구하는 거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무개념이랑 규칙 위반하신 분들 이제 강퇴! 네, 온라인에서 강퇴를 많이 당해보셨겠지만 오프라인에서 다 강퇴는 굉장히 굴욕적입니다. 그래서 꼭 예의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근데 강퇴해본 적은 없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보통 이쪽 불도 켜서 좀 항상 환하게 있는 편이고요. 네, 그러면은 뭐 뒷일을 이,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다음 주 강의 때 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안녕! <laughs>